네, 회몽초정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6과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 원본책이 6과까지는 이렇게 띄어쓰기가 잘 되어 있습니다. 6과까지는 요 책으로 하고 7과부터는 띄어쓰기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기 불편하기 때문에 제가 책을 만든 것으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요게 구결입니다. 구결 언어입니다. 구결 기호입니다. 그래서 그거 기준으로 해서 하되 이것을 기준으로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뜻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저절로 제 구결이 나옵니다. 읽겠습니다. 출문거하야 산보귀니라 산화홍하고 안류청이라 물류대소하고 수유다손이라 전등명사주하고 기차소겹이니라. 자, 일단 구결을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출문거하야 산보귀니라 산화홍하고 안류청이라 물류대소하고 수유다손이라 전등명사주하고 기차속여비니라. 자, 모르는 글자. 출문거, 갈거, 흩어질 산, 흩어질 산, 걸음보, 돌아갈 귀, 붉을홍, 언덕안, 버들류, 만물물, 샘수, 헤아릴 수.
번개전, 등등, 같을사, 낮주, 김기, 수레거, 수레차. 자, 수레거, 수레차 구분. 사람의 힘으로 어떤 동물이나 사람의 힘으로 끌고 가는 것은 작은 수레의 개념이잖아요. 그럴 때는 거라고 읽습니다. 그런데 기차나 자동차 이런 건 뭐예요? 사람의 힘이 아니죠. 큰 개념이죠. 그럴 때는 차로 읽어요. 그 인력거, 또 자전거, 노거, 사슴이 조그만한 뭐 개나 사슴이 끄는 걸 노거라고 해요. 그 뭐 노래도 있잖아요. 그 뭐 캐롤에 루돌프 사슴 코는 그 뭐 루돌프가 사슴이잖아요. 사슴이 끄는 그런 작은 수레는 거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근데 기차니까 기차로 읽죠. 자, 빠를 속, 빠를 속, 날비, 날비. 자, 그러면 해석해 보겠습니다. 문을 나와 가서, 하야 달았으니까 문을 나와 가서 산보하고 돌아오니라. 산꽃은 붉고 언덕의 버드나무는 푸르니라. 만물에는 크고 작음이 있고 만물에는 크고 작음이 있고 수는 많고 적음이 있느니라. 전등이 단어죠. 전등은 밝기가 낮과 같고 기차는 빠르기가 나는 것 같으니라. 문장 구조가 요거 두 개 같고 나머지 또 끼리끼리 같죠. 물류 대소나 수유 다소 문장 같죠. 산꽃은 붉고 언덕에 버드나무는 푸르다. 요거 둘이 같죠. 그럼 이거는 출문, 문을 나와 가서 산보하고 돌아온다. 끼리끼리 묶어놨어요. 그러니까 문장 구문을 연습하기 위해서 여기 서장환 선생님께서 잘 구성해 놓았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문을 나와 가서 산보하고 돌아오니라. 그러니까 돌아오는 길에 산꽃을 본 거예요. 산꽃은 붉고 언덕에 버드나무는 푸르니라. 만물에는 크고 작음이 있고 수에는 많고 적음이 있느니라. 전등은 밝기가 낮과 같고 기차는 빠르기가 나는 것 같으니라. 쉽죠? 자, 읽어볼까요? 줄문거하야 산보귀니라. 산화홍하고 안류청이라. 물류대소하고 수유다손이라. 전등명사주하고 기차소겹이니라. 자, 그 다음 7과. 7과는 만물이에요. 자, 보다시피 지금부터는 띄어쓰기가 없습니다. 원래 한문 문장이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 것을 제가 앞으로 이렇게 보시기 힘드시니 제가 띄어서, 어차피 제가 띄어서 읽어야 되니 제가 띄어서 만든, 띄어서 친절하게 보기 좋게 만든 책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구결 부호가 있죠. 근데 옛날에 그 한글이 없었을 때 그 한자를 아주 약화해 가지고 부호처럼 만든 거예요. 그거를 이제 우리나라식으로 이렇게 뭐 표식을 한 건데 어디 가서 이 말이 끊어지는지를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끊어 놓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7과 보겠습니다. 7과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기 좋게 띄었습니다. 매우 쉬운 문장인데 다 붙여놓으니까 어려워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7과부터는 이제 제목이 붙어요. 여태 제목 없었죠. 그래서 제목이 7과부터 만물 그렇게 하고 이제 붙여 놓으셨는 모양이에요. 자, 제 7과 만물 읽겠습니다. 상류천하고 다세요. 하고 하유지 하니 달아보세요. 하니. 자, 하니 달아보세요. 네.
천지지간에 달아보세요. 천지지간에 만물생언이라. 모르는 글자, 모르는 거 없지요? 요거 하나, 어조사언. 어조사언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주 중요합니다. 한문에서 조사는 매우 중요하답니다. 어조사언은 이렇게 크게 보입니까? 어조사언은 어찌 언자, 어찌 언자이기도 해요. 어찌 언 한 말이 뭐가 있을까요? 언감생심 있죠. 언, 감, 감이감, 생, 심. 자, 우리가 아우, 내가 어떻게 언감생심 그런 걸 하겠어, 이런 표현할 때 언감생심하죠. 언감생심. 이거 해석하면 이게 어찌 언자예요. 어찌 언, 감이감, 감이감, 날생, 낼생, 마음을 내다, 낼생. 자, 그럼 해석해보면 어찌 감히 마음을 내리요, 이런 뜻이에요. 아, 제가 어떻게 그런 마음을 내겠어요? 언감생심 그런 마음을 품겠어요? 뭐 이럴 때 언감생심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들 보면 언감생시라는 둥, 뭐 정확히 모르니까 무슨 말인지 어떤 경우에 쓴다는 건 알지만 확실히 어떤 글자인지 어떤 내용인지를 모르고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기회에 언감생심 이렇게 씁니다. 어찌 감히 마음을 내리요, 이렇게. 자, 그럴 때는 어찌 언이지만 어조사예요. 어조사는 이렇게 맨 끝에, 말 끝에 그렇게 붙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문법상 이 글자는 무슨 글자의 줄임말이냐면은, 자, 어조사 어자 여태 배웠죠. 어조사 어자는 어자와 플러스 갈지자가 이럴 때는 대명사예요. 갈지자가 아니라 해서 어조사 어자의 뜻은 뭐뭐에, 뭐뭐에서, 뭐뭐를, 뭐뭐보다. 이거 참 매우 이 조사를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 한문을 잘하는 사람의 비결은 조사를 많이 아는 것입니다. 정말 이 사람이 한문을 잘하고 있나? 이 사람이 한문을 잘하나? 이걸 알려면 이 사람이 조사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된답니다. 그래서 그만큼 제가 문법 얘기는 잘 안 하지만 그때그때 이렇게 설명을 할게요. 그런데 한문을 잘 하려면 어조사, 조사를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사람이 한문을 정말 제대로 알고 있나 우리들끼리 알아보는 거는 뭐가 있냐면 읽어보라 그러면 알아요. 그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하면은 읽어보는 걸 듣고 아, 이 사람이 제대로 이해하고 있구나. 제가 늘 그러잖아요. 읽는 길이, 뜻을 알고 읽으면 그 음의 길이를 느낄 수가 있다. 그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읽으면 글자만 읽고 있구나. 뜻은 모르는구나. 이렇게 하고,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러면 아, 이 사람은 이해하고 읽고 있구나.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이제 그게 그렇게 되려면 참 다년간 공부를 해야 한답니다. 정말 영어보다도 어려운 게 한문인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저에게 제가 몇 가지 그 경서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이 교양서를 가르쳐 드리는데, 이거를 다 배우고 나면 정말 웬만한 거 막히지 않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쓰는 한문, 한자는 대부분 거의 80-90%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조사 언자는 어지의 줄임말인데, 어조사 어가 뜻이 뭐뭐에 뭐뭐를, 뭐뭐에서 뭐뭐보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 이 지자는 대명사예요. 그것, 그, 이렇게 그것, 물건일 땐 그것, 사람일 땐 그, 그녀, 뭐 이렇게 그렇게 쓰이는 대명사랍니다. 그래서 장소일 경우에는 그곳에서, 또 사람일 경우는 그를, 또 무엇을 비교할 때는 그것보다, 또 장소 어디 어디에서 이렇게 쓰인답니다. 그러면 어조사어는 그만큼 중요하다. 조사를 많이 알아야 된다. 그 말을 합니다.
그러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위에는 하늘이 있고 아래는 땅이 있으니 하늘과 땅의, 자, 갈지자도 조사죠. 이럴 때는 대명사가 아니라 뭐뭐의, 뭐뭐 하는, 뭐뭐가 이런 뜻으로 문장에서 쓰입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사이에 만물이 그곳에 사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어조사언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뭐뭐 어지의 줄임말이라 했잖아요. 어지에. 그러니까 그곳에서, 그곳에, 이 애 생각, 그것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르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거를 생략하십니다. 저도 제가 제 스승님한테 공부할 때는 이런 거 전혀 배우지 않았고, 왜냐하면 우리 스승님은 저희들처럼 교육의 혜택을 많이 못 받으시고 오로지 한학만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러니까 학교를 다니셨다기보다 한학을 하신 분들이라서 기존에 당신들이 배워왔던 대로 그대로 이제 물려받아서 계속 그냥 가르치시는 거예요. 문법에 대해서 전혀 얘기를 잘 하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저는 제가 공부를 해보면서 저는 그래도 신식 교육을 받은 사람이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조사 언이 어지의 줄임말이라는 것도 알려주시지 않았고, 제가 이제 스스로 독해하고 혼자 공부를 하다 보니까 깨닫게 된 것이에요. 이렇게 누가 뭐 나를 그 후에 가르쳐 주신 분은 없습니다. 근데 혼자 공부하다 보니까 저절로 알게 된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위에는 하늘이 있고 아래는 땅이 있으니 하늘과 땅의 사이에 만물이 그곳에 사느니라, 이런 뜻이에요. 자, 읽어볼게요. 상유천하고 하유지하니 천지지간에 만물생언이라. 자, 그 다음 8과지요. 8과. 8과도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8과 치워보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인, 사람에 대한 얘기죠. 자, 1월 제천하고 산천제지하고, 구결을 달아보십시오. 인제, 또 밀어야겠네. 인제 천지지간에 하야, 하야 다 알아보세요. 하야. 위 만물 지령야니라. 자, 모르는 글자가 하나도 있을제, 내천, 그 정도. 그리고 뭐 사실 신령령에서도, 그러니까 신령령은 뭐 추구에서 배웠죠. 그리고 어조사 야는 조사인데 이거는 끝에 입니다 용도로 쓰입니다. 입니다, 이다. 우리말에 이다, 입니다. 끝에 쓰는 조사예요. 그럼 해석해 볼까요? 요거 참 두 문장은 매우 그냥 예시로 쉬운 것입니다. 해석해 볼게요. 해와 달은 하늘에 있고 산과 내는 땅에 있고, 그러니까 재에 머물러 있어요. 재. 그러면 여기 사람이 있는 여기 재, 뭐뭐는 산천은 1월은 주어잖아요. 1월은 하늘에 있고 산천은 은 땅에 있고 사람은 이렇게 되지. 그럼 뭐 사람은 어디 있어요? 사람은 하늘과 땅의, 의 또 나왔잖아. 하늘과 땅의 사이에 재 있어서, 사람은 하늘과 땅의 사이에 있어서 만물의 신령이 되니라. 만물의 영장이란 얘기하죠. 만물의 신령이 되니라. 사람이 가장 똑똑하다. 뭐 그 말이죠. 뭐. 자, 다시 한번. 해와 달은 하늘에 있고 산과 내는 땅에 있고 사람은 하늘과 땅의 사이에 있어서 만물의 신령이 되니라. 됐죠? 읽겠습니다. 1월 제천하고 산천 제지하고 인제 천지 지간하야 위만물 지령야라.